범위가 세타가 주어져 있고 뭐 세타에 대하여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됐을 때 직각삼각형을 그립니다. 그린 다음에 여기를 세타를 하면은 사분의 삼 되니까 여기가 사고 그 다음에 여기가 삼이겠죠. 그럼 이거는 루트 십육 마이너스 구를 해서 루트 칠이 됩니다. 이 길이는. 그러고 난 다음에 사인 세타를 하는 거야. 사인 세타를 하게 되면은 사인 세타는 사분의 루트 칠인데 지금 이거 뭐 이사분면이잖아요. 그죠? 그 이사분면에서 사인 세타는 뭐죠? 양수잖아요. 그죠? 어, 그러므로 사분의 루트 칠이 되고 오 분이 되는데, 자, 이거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해야 되죠. 사인 세타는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뭐 이런 식으로 됩니다. 루트 일 마이너스 십육분의 구는 루트 십육분의 칠 이렇게 해서 사분의 루트 칠 하면 됩니다.